주기를 바래고 바래갖고 지금 기다렸습니다. 올라오면은 여기 이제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그럼 직전 고점을 보고 자, 매도로 진입을 합니다. 자, 올라와 주기를 바랬는데요. 오늘은 수급이 강하죠. 아, 자, 강한데 오늘 조금 특이하죠. 자, 그렇게 해서 직전 고점을 보고 자, 매도로 진입을 했습니다. 남아요. 뭐 올라오면은 뭐 고점마다 이렇게 매도를 하면 될 것 같, 됩니다. 될 것 같다 아니고 됩니다. 지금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야, 이렇게 지금 많이 내렸는데 이 매도가 되느냐? 아, 매도존을 주니까 매도하면 되죠. 예, 그렇게 해서 자, 매도를 자, 일단은 뭐 몇 틱입니까? 세 틱, 세 틱 상관으로 자, 추가를 했습니다. 뭐 올라오면은 이제 일, 이, 삼, 사로 받아, 받겠습니다. 자, 올라오면은 일, 이, 삼로 어, 추가를 할 예정이고요. 왜 수급이 매도니까 그렇습니다. 수급 매도의 매도존, 아, 수급 매매의 진수죠. 일, 이, 삼, 사. 자, 자, 일단은 뭐 조금 전에 세 틱이나마 아, 위에서 추가한 거는 자, 일 차 진입가에 일단 입청하기로 하고요. 근데 이제 이것이 이제 저점을 간다는 보장은 없어요. 간다는 보장은 없지만서도 자, 오늘도 참 이렇게 진폭이 좋은데 매도존을 걸려주지를 않았어요. 아, 찍고만 내려가고 찍고만 내려가고 매도존을 걸려주지를 않았는데, 예, 요거는 이제 일단 자, 빠져주면은 자, 입청하고요. 자, 입청하고 자, 자, 입청을 하고 하여튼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고요. 야, 이런 자, 예, 그렇게 해서 입청을 뭐 세 틱이나마 입청했고요. 그러면은 이제 요거는 내려서 올라오면은 일, 이, 삼, 사로 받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이 매도존이요, 어, 처음 나온 거면은 이 저점을 간다라고 보는데, 어, 이게 이제 두 번째 눌림 매도존이기 때문에요. 뭐 저점 간다라고 보다는 그냥 수익 남 주는 대로 일단은 입청을 하겠습니다. 입청하고요. 지금 저점은 지금 코스피는 수급 매수에 매수존이 걸려 있습니다. 만약에 저점을 준다면은 저점 아래에서는 매수도 괜찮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어, 지금 코스피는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음, 자, 선물은 수급이 매도고, 코스피는 수급이 매수에 지금 매수존이 걸려 있어요. 예. 자, 오늘 조금, 조금 오늘 좀 특이한 날 중에 하나인데요. 요거는 이제 수익 주는 대로 일단 익청을, 익청을 하고, 어, 다시 고점을 기다리겠습니다. 뭐 바로 가면은, 저점을 바로 가면 어쩔 수 없고, 자, 오늘, 오늘 수익을 얻지 못했는데, 우리가 기다려서 이렇게 매도존에서 수급 매도의 매도존, 예, 여기에서 자, 조금 올렸어요. 여기서 일단 입청하겠습니다. 예, 자, 자, 여기서 자, 입청을, 예, 입청을, 자, 여기서 자, 수급 매도존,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자, 입청을 했습니다. 이십만 원. 자, 이렇게 입청을 했습니다. 예. 아, 참, 참 오랫동안 기다렸죠. 아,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고요. 요렇게 매도존. 자, 요거는 지금 옵션의 매도존입니다. 옵션의 매도존, 예, 매도존. 이렇게, 에, 요, 요 매도존일 때, 자, 수급이, 요 보면은 요 수급이 요렇게 매도죠. 매도. 자, 항상 우리가 이런 자리를 골라서만 매매하면은, 아, 우리는 꼭, 어, 이길, 이길 수 있다. 수익을 낼 수 있다. 어, 수급 매, 매도의 매도존, 수급 매수의 매수존. 근데 조금 특이한 그런, 그런 거는요. 코스피는 지금 여기가 매수존입니다. 코스피는. 어, 오늘 조금 코스피하고 선물하고가 좀 엇박자예요. 코스피는 지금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매수존. 어, 상당히 매도도 지금 어렵고요. 오히려 빠져주면은 매수가 괜찮다는 생각도 들고, 예. 물론 많이 내렸습니다, 지금. 예. 그래서 요 저점을 준다면은 매수도 괜찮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항상 수급 매도의 매도존, 어, 이런 자리에서만 진입하면은 항상 수익을 낼 수 있다. 아, 이렇게 꼭 이런 자리만 기다렸어. 우리가 많이 기다렸죠? 많이 기다렸어요. 열두 시 칠 분인데 많이 기다렸습니다. 그래도 이런 자리만 기다려서, 어, 우리가 하면은 꼭 수익을 낼 수 있다. 바로 이것이, 어, 수급 매수의 매수존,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자, 국선을 여기서 마감을 합시다. 예. 자, 오늘 이십이만 오천 원, 네, 이십이만 오천 원으로 자, 마감을 합니다. 자, 오늘 이제 우리가 매매를 한 걸 보면은 바로 여기를 매매를 했죠. 어, 그럴 때 우리가 이제 옵션의 중간 그 매도존이 요렇게 나와 있었죠. 그 옵션의 중간 매도존을 보고 우리가 매도해 가지고 했고, 지금 여기도 지금 어, 후장이 지금 이렇게 매도존이 나오고 있는데, 어, 우리가 일단 그냥 어, 두 틱이 나왔어요. 어, 나와서 이제 마감을 지금 하고 있는 자리고, 어, 지금 이제 이런 자리가 무슨 자리냐, 이런, 예, 이런 자리가 바로 우리가 싸울 수 있는 자리예요. 싸울 수 있다. 어, 싸워야 한다죠. 어, 싸울 수 있다가 아니라 싸워야 한다. 야, 이런 자리가. 그래서 항상 수급 매도의 매도존, 이런 자리는 우리가 싸울 수 있는 자리다. 싸우면은 반드시 이긴다. 어, 수익을 낼 수 있다. 바로, 바로 이 자리입니다. 자, 오늘도 많이 기다렸는데 항상 이런 자리를 갖다 노려서 우리가 어, 이제 매매를 하면은 항상 수익을 낼 수가 있고요. 아쉬운 거는 우리가 여기서 저 한 틱에 체결을 못 시켰어요. 어, 그것이 이렇게 많이 내렸는데, 그러나 어, 다음에 우리가 어, 매도존을 보고 매도를 했고요. 어, 이 직전 고점을 한번 어, 계속 매매하시는 분들은 어, 노려, 노려보시길 바랍니다. 하고, 자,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